북방 한계선 여기에 줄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 요거 가운데, 여기 가운데를 DMZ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안녕, 나는 제가 어디를 바로바로 짠! 통일전망대에 왔습니다. 제가 오늘 전망대에 갈 건데 지금 뭐 교육도 받고 할 건데, 아, 네?
신청서도 썼어요. 출입 신청서.
맞아, 여기 출입신청서를 써야고 한다,
출입을 할 수 있고.
출입을 할 수 있고, 제가 거기 전망대에서 볼 만원경도 샀습니다. 일단 얼른 지금 교육을 들으러 가야 하거든요. 바로 갈게요. Let's go! 뭔지 모르는데. 우와, 앞쪽으로. 그리고 제가 지금 통일전망대 올라갈 거입니다. 아까 그 교육을 받고 이제 여기 통일전망대로 왔는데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춥습니다. 아, 추워. 아, 저기 진짜 뭐 공사하고 있다. 다오 가, 자, 다오 가지고 가는 거.
나나, 같이 가.
응?
와, 엄마 너무 힘든데?
<laughs> 엄마 좀 힘들어. <laughs> 여기 평화기도 열쇠가 있습니다. 기원. 근데 여기 비행기가 있어. 오, 비행기구나. 6.25 전쟁 때 왜?
6.25 전쟁 때 전투기로 활약한 비행기래. F-86.
얘 비행기라고?
어.
얘 풍선개인데 얘네는 저 북한개거든요? 근데 얘네가 왜 있지? 자, 어머, 어우, 어우,
이름이 금강이랑 해랑이네?
아, 그 통일전망대 타워 이제 갈 거입니다. 들어가 봅시다. 와!
여기 설명서가 있어.
아, 없는데? 어디에?
여기 봐봐.
레이더 기지. 북한 레이더 기지? 저, 만원경.
저기, 나나.
여기?
저기. 산 위에 건물 보여?
아, 저기? 어.
저기가 금강산 전망대래.
어.
전망대고, 거기서 왼쪽으로 쭉 가면
어.
흐릿하게 보이는 산.
안 보여.
안 보여?
어.
그래? 저게 금강산이라는데?
아, 보여.
응. 흐릿하게.
보여.
보여?
엄청 큰 산.
여기가 북한군 초소래. <gasps>
북한군 초소가 뭔데?
북한군들이 있는 곳.
응?
<gasps> 어.
한국은 어디 갔어? 북한, 어디 있지? 한국,
아, 거기가 북한군 초소가 아니라 한국군 고성, 맞아, 초소야.
그래!
어, 맞아.
저기 있던 우리 주거소도 있어.
맞아. 맞아. 저기서 이제 보고 있는 거야.
어.
어, 우리나라 여기 지켜주기 위해서 군인 아저씨들이 저기서 딱 지키고 있는 거야.
야, 저기 있으면, 어. 그러니까 저기, 저 밑에 저게,
응. 저기 저쪽 다 북한이야.
근데 사람은 일도 안 보여. 아. 아우, 초원이 훨씬 춥긴 하다. 우와! 나 볼이 엄청 차가워졌단다. 빨개졌다, 그쵸? 아무튼 신기하다. 저긴 다 지금 북한이네. 근데 북한은 왜 산밖에 없냐? 아닌가? 아, 우리도 근데 산이 아주 많긴 하지. 이제 2층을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것 같은데? 아, 여기 소사님. 우와, 여기 봐요. 원래 우리가 나눠지기 전에는 고성이 하나였대요. 하나. 한 몸. 근데 이제 몸이 나빠졌어. 나눴어. 이렇게 된 거야. 남쪽 고성, 여기는 북쪽 고성인 건데 왔습니다.
북쪽 고성.
이렇게 한 개 이렇게 다 쭉 나와 있어요. 다 쭉 나와 있고 못 알아듣겠죠. 여기 6.25 전쟁 체험 전시관이거든요. 얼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궁금한데 <gasps> 이거 탱크 너무 커. 무서워. 아, 그 6.25 전쟁 그 실현의 역사래요. 이렇게 한번 봐보세요. 이게 날짜별로 뭔가 이유들이 다 있거든요. 날짜별로 뭔가 다 있고. 아, 무서워. 아, 좀 무섭다.
전쟁은 진짜 무섭다, 그치? 어.
저희 한국 6.25 전쟁 때 한국을 도와주신 분들 나라예요. 아! DMZ! 전시관. 오케이, 갑시다. 자, DMZ, MG, MG. 북한한테 신고해주는 거야?
응? 그냥 여기 안에 우리 군인들한테 이거 보고 갈게요 하고 신고하고 온 거야.
응, 나 겁 많은 거 알잖아. 아, 혼자 있기가 무섭습니다.
그래서 특정 공연.
사인하고,
한국군이 100일 전
6.25 전쟁 때 사용했던 태극기. 어? 포로 편지? 한국전쟁 중 포로로 된 미국 병사가 미국의 가족에게 보낸 편지. 사랑하는 부모님과 동생에게로 시작되는 편지. 약자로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 서로 일정
군사적 비무장지대를 뜻한다.
아하, 막으려는. 이건 뭐지? 독일은 제2차 세계대전으로 저희랑
독일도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동독과 서독으로 갈라졌다가 통일을 했어.
갈라졌었는데 붙였대요. 아, 우리도 이러면 좋잖아, 그쵸? 근데 차 너무 귀여워. 트라반트. 아까 봤던 그 자동차에 무늬나 색깔을 새겨 넣은 거래요. 종류가 많은 거. 남한과 북한 사이에 살고 있는 친구인데 얘는 재두루미 천연기념물 제203호로 지정되어 있고, 난 아까부터 이 물개가 너무 물범이네. 물개가 아니라. 근데 너무 많아요. 얘는 가마우지, 얘는 그냥 물범, 얘는 뭔지 모르겠어. 왜가리, 왜가리, 왜가, 왜가리, 왜가리. 아빠 어디 가리? 북방한계선 여기에 줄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 요거 가운데, 여기 가운데를 DMZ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소개해줬던 그 동물은 여기 가운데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해서 DMZ 박물관과 그리고 6.25 전쟁 체험관과 통일 전망대를 가봤는데요. 일단은 좀 무섭기도 했지만 얘도 재밌었습니다. 구경했는데 너무 재밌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안경도 같이 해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잘 보이거든요, 멀리까지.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구독하신 분들은 구독 꾹 눌러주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더더욱 재밌는 영상을 또 다룰게요. 그럼 안녕!